안녕하세요. 야놀자리서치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숙박 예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기온이 숙박 예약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뤄볼 예정입니다. 올해 삼 분기는 유독 더웠습니다. 작년 칠월부터 구월까지와 비교했을 때 올해는 대부분의 날이 평균 기온이 더 높았습니다. 특히 구월 말까지도 이십 도 이상의 기온이 지속되면서 더운 날씨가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기온과 이천이십삼 년 기온을 비교한 결과 대부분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보다 이천이십사 년의 기온이 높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삼 분기 동안의 일평균 기온은 이천이십사 년이 더 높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높은 기온이 국내 숙박 예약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호텔, 모텔, 펜션 예약이 증가했을까요? 아니면 감소했을까요? 일 최고 기온이 일 도 상승했을 때 지역별로 숙박 예약이 어떻게 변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에서는 호텔 예약이 일 점 삼 퍼센트 증가한 반면 모텔 예약은 이 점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펜션은 예약 변화가 없었습니다. 강원 지역에서는 호텔, 모텔, 펜션 예약이 모두 증가했는데요. 구체적으로 호텔 예약은 이 점 칠 퍼센트, 모텔 예약은 삼 점 칠 퍼센트, 펜션 예약은 팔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부산에서도 호텔, 모텔, 펜션 예약이 모두 증가했습니다. 호텔 예약은 삼 점 칠 퍼센트, 모텔 예약은 이 점 사 퍼센트, 펜션 예약은 팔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반면 제주에서는 호텔과 펜션 예약만 각각 일 점 이 퍼센트, 오 점 오 퍼센트 증가했으며 모텔 예약은 오히려 영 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강원도와 부산 지역에서는 모든 숙박 예약이 증가했는데요. 이는 상대적으로 덜 더운 지역을 선호하는 여행객들의 수요와 해수욕장 방문을 원하는 수요가 반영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는 호텔 예약만 증가했는데 이는 호캉스를 즐기며 더위를 피하고자 하는 경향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높은 기온뿐만 아니라 강수량도 숙박 예약에 영향을 미쳤을까요? 또한 숙박 예약이 아니라 대실 예약은 기온과 강수량에 따라 어떻게 변했을까요? 날씨와 숙박업소 예약의 관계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야놀자리서치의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숙박업 동향 보고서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야놀자리서치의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